안녕하세요. 수니네 무료이미지 제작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이미지와 무료 동영상은 비즈니스 컨셉 돈과 세금 이미지입니다. 이미지와 동영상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미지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앞에 소개해드린 무료 이미지와 무료 동영상은 실내에서 스트로보를 사용해서 촬영하였습니다. 촬영 컨셉은 비즈니스 컨셉으로 돈과 세금을 주제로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미지 구성은 돈과 세금을 이미지로 사용하고자 할 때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텍스트를 사용하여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, 텍스트 주변을 돈, 영수증, 계산기 등의 소품을 배경 이미지로 사용하여 관련성을 높였습니다. 텍스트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 클로즈업 위주로 앵글을 만들고 주변 소품들은 부분 처리나 포커스 아웃을 통해 배경 역할을 할 수 있게 한 컷 한 컷 다양하게 만들어 나갔습니다. 나무에 새겨져 있는 단어는 글씨가 없는 나무 토막을 촬영한 후에 포토샵 레이어 스타일을 사용해서 합성한 문구들입니다. 나무에 글자 새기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올린 비즈니스 컨셉 돈과 세금 무료 이미지는 17개, 무료 동영상은 3개입니다. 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이미지와 무료 동영상은 수니네 무료 이미지 제작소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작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